寂しい。
쓸쓸하다, 허전하다, 적적하다, 슬프다, 외롭다, 섭섭하다, 아쉽다, 고독하다, 그립다, 서운하다, 안타깝다.
오늘은 寂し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단어 많은 분들께서 외롭다, 쓸쓸하다, 고독하다 라는 뜻으로 외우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寂しい에는 굉장히 다양한 의미들이 숨겨져 있고 일본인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어에서 서운하다 또는 아쉽다, 섭섭하다, 안타깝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일본어에 딱 맞는 단어가 없어서 당황하셨던 분들도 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이 寂しい의 제대로 된 의미를 이해하신다면 더 이상 당황하실 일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더 정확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無性に寂しいな。
왠지 쓸쓸하네. 이유 없이 쓸쓸하네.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일본어로 뭐라고 하면 될까 고민이 많이 됐던 단어 하나가 있을 텐데요. 이유 없이, 왠지, 그냥 이런 말들 일본어로 뭐라고 하면 좋을까 고민이 많이 되셨죠? 네, 無性に라는 표현이 여러분들의 고민을 완전히 해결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 그냥 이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는 ただ라는 표현도 쓸 수 있고요. まあね라는 표현도 쓸 수 있고요. まあまあ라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는 단어가 다르긴 하지만 이 無性라는 말도 알아두시면 좋은 표현이기 때문에 이 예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 좋겠죠. 寂しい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뜻 그대로입니다. 쓸쓸하다, 외롭다 라는 뜻으로 이유 없이 쓸쓸하네, 그냥 쓸쓸하네, 왠지 쓸쓸하네 이런 말을 할 때 無性に寂しいな 라고 쓰고요. 유튜브나 저의 블로그를 통해서 이 글자를 확인하시면 나 뒤에 제가 아라는 히라가나를 더 썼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글자로 쓸 때 그렇구나 라고 말끝을 좀 길게 늘어뜨릴 때 물결 표시를 하죠. 그 물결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본 사람들은요, 카톡이나 문자, 라인 같은 것들을 쓸 때요, 이 히라가나 아를 작은 아로 쓰기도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편리하겠죠.
ちょっと寂しくない？もう一個食べる？
조금 아쉽지 않아? 하나 더 먹을까?
우리가 밥을 먹고 나서 또는 맛있는 케이크를 둘이서 한 개 나눠 먹은 다음에 뭔가 조금 아쉽지 않아? 하나 더 먹을까? 라는 표현들을 쓰죠. ちょっと寂しくない?もう一個食べる? 그렇죠? 만족스럽지 않다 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아쉽다, 하나만 먹게 좀 서운하지 않아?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겠죠? ちょっと寂しくない?もう一個食べる? 라고 씁니다. もう라는 거는 이제라는 표현도 있고요. 하나 더, 더라는 표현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既読スルーは寂しいよ。
읽씹은 너무 섭섭하지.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알아두시면 좋은 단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既読する라고 하는데요. 한자 그대로 읽으면 기독이고요. 우리 라인을 쓰시는 분들 아실 텐데요. 카카오톡은 숫자 일이 있다가 상대방이 읽으면 그 숫자가 없어지죠. 라인의 경우에는 아무것도 뜨지 않다가 상대방이 읽은 이후에는 읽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어에서는 既読라고 나옵니다. 읽음과 같은 뜻이고요. 이 する라는 건 영어에서 통과하다라는 뜻에서 온 것이고요. 그냥 나를 보고 지나쳐서 통과했어 라는 건 スル, 날 무시한 거야 라는 뜻입니다. 처음에는 既読無視 라는 단어로 사용을 했고요. 이 단어는 여전히 많이 사용합니다. 젊은 친구들이 既読無視에서 既読する라는 표현을 쓰기 시작한 거고요. 일상생활에서도요. 너 왜 나 무시해? 라고 할 때 なんで無視するの? 라고도 하지만 なんでスルーするの? 라는 표현도 젊은 친구들은 많이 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건 한국어에서 무시라는 뜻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를 없는 사람 취급하다도 무시고요. 나를 바보 취급하다, 너 내가 그거 모른다고 무시했지? 라는 표현을 쓸 때도 무시를 씁니다. 그런데 일본어에서는 이 무시는 상대방을 없는 사람 취급한다 라는 뜻으로만 사용합니다. 너 나 왜 바보 취급해? 너 왜 내가 그걸 모른다고 생각해? 라고 할 때 무시를 쓰시면 일본인들이 의미를 제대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때는 バカにする, 바보 취급하다 라는 뜻을 쓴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꼭 알아두시면 좋은 거 既読無視 또는 既読する입니다. する 장음 처리해 주시고요. 既読するは寂しいよ. 너 읽씹은 너무 외로워. 이상하죠? 이럴 때는 너 읽씹은 너무 섭섭해. 읽씹을 하다니 너무 서운해 라는 표현들을 쓰고 싶으실 때는요. 寂しいよ 라고 쓰시면 됩니다.
もう会えないって、寂しくなるね。
이제 만날 수 없다니 아쉽네. 이제 못 만난다고 하니 서운하네.
여기에서도 에이아이 목소리라서 억양이 조금 어색하긴 하죠. 寂しくなるね. 이상하죠? 寂しくなるね. 끝을 좀 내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여기에서는 이제 라는 표현을 해석해 주시면 좋겠죠. 会えない 가능형이기 때문에 이제 만날 수 없다고요. 그때는 회화체죠. 여기서는 뭐뭐라고 하니, 뭐뭐라고 한다니 라는 표현입니다. 이제 만날 수 없다고 하니, 이제 못 만난다고 하니 寂しくなる 이형용사에서 이 지워주고 くなる 붙여주면 무엇 무엇이 되다죠. 그렇기 때문에 직역을 하면 외로워지다, 아쉬워지다, 쓸쓸해지다 라는 뜻이고요. 의역을 하면 이제 만날 수 없다니까 참 아쉽네. 이제 못 만난다고 하니까 서운하네.
라는 표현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예문 다시 한번 들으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寂しい。
쓸쓸하다, 허전하다, 적적하다, 슬프다, 외롭다, 섭섭하다, 아쉽다, 고독하다, 그립다, 서운하다, 안타깝다.
無性に寂しいな。
왠지 쓸쓸하네. 이유 없이 쓸쓸하네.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왠지 쓸쓸하네.
無性に寂しいな。ちょっと寂しくない？もう一個食べる？
조금 아쉽지 않아? 하나 더 먹을까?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조금 아쉽지 않아? 하나 더 먹을까?
ちょっと寂しくない？もう一個食べる？既読スルーは寂しいよ。
익십은 너무 섭섭하지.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익십은 너무 섭섭하지.
既読スルーは寂しいよ。もう会えないって寂しくなるね。
이제 만날 수 없다니 아쉽네. 이제 못 만난다고 하니 서운하네.
다음에 한국어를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이제 못 만난다고 하니 서운하네.
もう会えないって寂しくなるね。